여기서도 보조개 풀장 개장해줘. 여기 지금 지금 날씨가 좀, 날씨래. 비 와가지고 개장 함부로 안 되는데. 네, 특별히 개장해드릴게요, 여러분. 이거 여러분만 아셔야 돼요. 또 막 소문나면은 막 너도 나도 헤엄치러 오고 싶어 하니까 우리끼리만 알아야 돼요, 알겠죠? 갈게요. 자, 들어오세요. <laughs> 이거 너무 창피한. 뭐 하는 짓이지? <laughs> 풍덩 풍덩. 살 빠지니까 보조개가 더 들어가네.